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셨으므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사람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자, 오늘은 언약 붙잡은 믿음의 사람들. 자, 믿음이라는 것은 믿음의 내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얘기죠. 자, 이 언약을 붙잡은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사실은 히브리서 우리가 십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봤는데, 히브리서 십일 장 전체를 우리가 봐야 되거든요. 그 전체를 우리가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구약의 어, 구약의 결정체는 뭐냐? 결정체는 구약의 결정체는 바로 히브리서입니다. 그 중에서도 히브리서 중에서도 히브리서 십일 장, 요게 구약의 결정체. 이 내용들이 뭐냐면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살아남는다 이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정말로 언약을 가지고 있는, 약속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살아남았다 이런 얘기예요. 또 신약의 결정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약의 결정체는 뭐냐면 이게 사도행전이거든요. 사도행전, 이게 여기에는 뭐예요? 사도들의 어떠한 그, 어, 사역의 내용들을 얘기했어요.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사도 시대에 그 일들을 기록을 한 게 사도행전이에요. 이건 신약 성경이고 구약 성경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전부 다 뭐냐면 언약을 잡은 사람들이에요. 언약을 잡았기 때문에 정치, 모든 경제, 문화, 전쟁, 어떠한 사상도 이 사람들을 이기지 못했다는 거예요. 언약 잡은 사람들을. 자, 그러니까 보세요. 그리고 뭐냐? 이 언약 잡지 못한 사람들. 그러니까 뭐냐면 불신, 불신앙 가진 사람들, 불신자. 이 사람들은 아무리 가졌어도 나중에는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뭐 하느냐? 실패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언약 잡은 사람은 전부 다 뭐냐? 승리한다고 이런, 이런 얘기. 어떠한 문제가 있어도 살아남는다 이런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이게 구약과 신약의 아주 중요한 그 결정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완전한 증거를 잡아라 그러는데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히브리서 십일 장 그대로 펴놓으세요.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러면서 뭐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뭘 준다 그랬어요? 상 주심을 믿어야 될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믿음은 어떻게 지니냐면 모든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성경에서 얘기합니다. 마지막 때는 고통이 온다고 성경은 말했어요. 마지막 때가 되면은 더 행복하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뭐하는 시대가 온다고요? 고통의 시대가 온다고. 이게 디모데후서 삼 장에 나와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더라도 마지막 때는 뭐가 온다고 그랬어요? 전쟁도 일어나고 기근도 일어나고 많은 그런 어려움들이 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문명은 발전하는데 사람들은 편리하게 살아가는데 점점 무슨 시대가 오느냐? 고통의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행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많이 갖고 문명이 발전해서 편리하니까 행복한 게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무슨 파라다이스 시대가 오는 게 아니에요. 마지막 때가 되면. 더 고통의 때가 온다니까요. 이게 성경에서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이제 히브리서 십일 장 가지고 이제 우리가 볼 겁니다. 요 내용 가지고 우리가 보는데 성경의 결론을 얘기했어요. <clears throat> 성경에서의 결론은 뭐냐? 성경의 결론은 신앙인은 죽는 법이 없고 비신앙인들은 산 경우가 없다. 이걸 가르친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신앙인은 어떻게 해요? 모든 일이 있어도 살아남는다 이거예요. 반대로 하면은 비신앙인들은 승리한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결국 실패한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어려움 당하고 힘든 것들이 여러분들의 모든 게 발판을 삼아야 되는 거지 그것까지 낙심하고 절망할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는 그리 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것인가, 이거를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것인가. 이게 믿음의 히브리서 십일 장 사람들의 그 내용이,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것이냐. 이게 바로 히브리서 십일 장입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생각만 하는 자는 자하고 정말 어떻게 신앙으로 믿음으로 살 것인가 하는 사람하고는 달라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레위의 한 남자, 레위의 한 여자, 이걸 얘기하죠. 언약 잡은 가정에서 언약 잡은 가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했을 때에 그 가정과 또 뭐예요? 가문에 축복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나라 전체를 노예 생활하는 사람들을 완전히 해방시키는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바라보는 자하고 하나님 바라보지 않는 자하고 이게 다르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래서 잠언서 일 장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뭐예요? 지식의 근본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을 보니까 너는 청년의 때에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너희가 아무 낙이 없다고 할 그 해가 가깝기 전에 누구를 기억하라? 창조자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랬어요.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밀과 능력을 아는 사람은 성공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비밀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것이 이게 신앙의 시작입니다. 김준희 형제님이 조금 어려, 어려, 어렵죠? 내용들을 잘 들으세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뭐냐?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 신앙인은 반드시 살아나고 비신앙인은 아무리 많이 가졌어도 실패한다. 이런 내용들을 지금 여기 여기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면 이삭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이삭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이걸 언약을 붙잡은 거예요. 이 언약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은 거예요. 근데 그날, 그때 흉년이 들었어요. 흉년이 들어가 다 굶어 죽는 그때에 이삭은요, 이 언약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 하라는 대로 지시하는 대로 한 거예요. 그 굶어 죽을까 봐, 굶어 죽으면 어디 있는 곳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애굽에 가면 애굽이 풍성이야. 그날 그, 그 땅에는, 그 땅에는 살만해. 근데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가지 말래요. 흉년들어 굶어 죽는데.
근데 언약을 잡고 거기에 남아있을 때에 어떤 역사였냐면 백 배, 백 배의 축복을 얻었다고 그랬어요. 농사를 지었는데 백 년 먹을 양식을 얻은 거예요. 기적과 같은 일이 나죠. 그리고 그 당시에 그 땅에는 땅에서 샘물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 땅이 그래요. 이제 기름 나오죠, 기름. 옛날에는 기름이 쓸모없어요. 농사 짓고 뭐 이렇게, 예, 특히 뭐냐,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이 기름이 뭐가 필요합니까? 근데 샘의 근원을 얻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지경을 점점 넓혀간 거예요. 그 르호보옷의 축복이라 지경을 점점 넓히는. 그러니까 이 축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겁니다. 언약을 잡아라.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는, 구원받은 사람은 어떤 환난과 핍박이 와도 죽지 않는다 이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사람들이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굉장히 고, 뭐 굉장히 고난받은 것도 이런 거 얘기할 건데 조금 있으면 그런 일이 있어도 어떠한 핍박과 환난이 와도 승리한다 이거예요. 고린도후서 어, 사 장 팔 절부터 구 절에 보니까 이게 바울이 고백한 겁니다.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내가 사방으로 우겨 쌓임을 당해도 쌓이지 아니하며. 우겨 쌓임을 당하는 일이 있는데 안 쌓인대요. 핍박을 받는데 핍박받아가지고 죽을 줄 아는데 버림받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고 있는데 나는 절망하고 낙심하지 않는데 왜 그러냐? 왜 절망하지 않습니까? 언약이 있기 때문에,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럼 내가 거꾸로 틈을 당하는 거죠. 완전히 망해버린 것 같이 보이는데 나는 망하지 않는다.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힘들고 어려웠던 이야기들을 고난당하는 많은 문제들을 당하고 있었다는 얘기죠. 실제로 그랬는데도 살아남았다 이거예요. 성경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다 잃어버리지 마, 잃어버려도 신앙인은 뭐 한다? 절대로 뭔다? 살아남는다. 이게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의 주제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의 주제를 말하자면은 이 언약 잡은 자는 실패하지 않는다. 뭐 살아남는다 하는데 뭐 비슷한 얘기지만 언약 잡은 자는 실패하지 않는다. 이 사람들이 다 신앙인들이 전부 다 살아남은 것처럼 언약 잡은 사람들은 바로 실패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뭐랬어요? 봅시다. 다 같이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뭘 바라보는 거냐? 허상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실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믿음은 그걸 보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도 뭐예요? 이걸 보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뭐냐? 증거. 안 보이는데 우리는 그 증거를 보는 거예요. 아, 약속을 붙잡고 있어요. 약속이 있기 때문에 약속이 성취되는 그거를 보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요, 하나님 말씀에 뭘 느끼느냐 하면 하나님의 능력, 이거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 다 같이 봅시다. 시작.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말씀으로 지어졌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우주와 만물을 창조할 때 말씀을 뭘로 만들었어요? 그냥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하는데 빛이 있으라 그래요. 성경 창세기 일 장에 보면. 맞죠? 빛이 있으라, 빛이. 우인물, 뭐, 물도 뭐 윗물과 아랫물과 나뉘어라. 위에도 물이 있었어요. 창조할 적에는. 그 이 물이 그 태양의 오존층이나 이 모든 것을 가려있기 때문에 그때는 얼마나 오래 살냐면 구백 살 넘도록 그렇게 살았어요, 사람들이. 근데 위에 물이 언제 다 쏟아져 버렸느냐? 노아 홍수 때 다 쏟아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사람의 이 목숨이 팍 줄어버렸어요. 그 백이십 살이 기준이었어요, 그때. 요즘은 백이십 살 사람은 엄청 산다고 그러는데 말씀으로 이렇게 창조하셨어요. 우주와 만물을. 땅에는 뭐예요? 땅을 만들고 거기다가 식물이 나도록 만 명령을 했더니 식물이 나왔어요. 그것도 각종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수많은 식물들이 왔어요. 수많은 동물들도 만들고 물의 물고기들을 만들고. 이게 뭘로 만들어요? 전부 다 말씀으로 했어요. 말씀으로. 말씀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 응답이 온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뭘 붙잡고 기도했냐면 약속의 말씀 잡고 이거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뭐 오게 하냐? 응답을 받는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사 절 육 절에 보니까는 실제적으로 믿음의 행위들을 한 사람들이 있어요. 한번 사 절에 보겠습니다. 그게 누굽니까? 믿음으로 아벨은 뭐예요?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해 증언하심이라 했어요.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드리는데 가인은 무슨 예, 무슨 제사를 드렸냐면 자기 곡식 가지고 제사를 드렸어요. 아벨은 어떻게 드렸냐면 양을 잡아 피를 흘리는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누구의 예물을 받으셨느냐? 아벨의 예배를 받았어요. 왜 그러냐? 피제사. 피제사라는 것이 바로 언약이에요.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상징하는 거예요. 그 피제사 드렸어요. 이게 언약의 제사예요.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뭐냐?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 피제사를 받았다. 언약의 제사를 받았다 이거예요. 이게 내용입니다. 그거예요. 생명의 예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오 절에 봅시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뭐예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에녹은 그걸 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삶을 드린 거예요. 그때는 누가예요? 하나님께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했어요. 다 죽, 죽고서 하늘 나가잖아요. 우리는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했어요. 하나님께서 데려가셨어요. 그런 증거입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뭐가 있어요? 그의 상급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서 그러면 여기에 언약 잡은 믿음에 여기에 많은 증인들을 쭉 기록을 해놨습니다. 칠 절에 보면 노아 얘기있군요. 노아. 자, 믿음으로 노아는 뭐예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노아 시대의 모든 홍수로 다 멸망당할 때에 노아는 뭐예요? 믿음으로 방주 만드는 일을 한 거예요. 그때는 그 당시에는 비가 왔어야, 비가 안 왔어요. 근데 배를 갖다가 산 꼭대기다 하나 지으니까 미친놈도 있라고 그랬죠, 사람들이. 그거 견딜 수 있어요? 저 미친놈이라고 그러는데, 아니 무슨 비가 온다고 그래. 비, 비는 뭐 하나님 비 한 번도 오지 않았는데 그 당시에는 땅에서 안개가 올라와서 지면을 적셨다고 그래서 비가 안 왔어요. 근데 배를 만들려면 배 바닷가에도 만들지 왜 산 꼭대기도 만들어? 근데 끝까지 믿음을 지켰어요. 이게 여기 노아가 나오죠. 노아가 그랬다는 거예요. 그 비 왔어요, 안 왔어요? 완전히 멸망당하잖아요. 근데 노아 가족은 살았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서 아브라함에 대해서 얘기하거든요. 팔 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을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 우를 떠나라 갈 때에 나왔어요. 근데 무조건 떠나라고 그러니까 그냥 짐보따리 싸고 다 나온 거예요. 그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디 이사 가더라도 어디 갈 데를 정하고 가잖아요. 근데 그냥 가래. 내가 지시할 때 네가 가면 움직이면 내가 다 인도하겠대. 근데 아브라함 거기 순종한 거예요. 자, 여기서 쓰지 않겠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랬죠. 또 믿음으로 뭐 또 또 보면은 응? 뭐 사라도 믿음 그랬죠. 사라는 백구십구 세, 구십 세 아들 낳았어요. 처음에는 미, 그 웃었죠. 네가 아들 낳았거든. 아브라함은 백 세, 사라는 구십 세.
천사가 와가지고 내가 아들이 있을 거니까 아, 내가 무슨 아들이 있어 웃었는데 <laughs> 근데 나중에는 거기에 믿음으로 다 이제 아이를 낳게 되는 거고. 자, 이게 전부 다 그런 얘기입니다. 야곱, 뭐 모세 전부 다 그런 얘기예요. 어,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전부 다 뭐냐면 에, 뭐 아브라함, 야곱, 뭐 모세 전부 다 이 증거를 들은 거예요. 이 사람들이 절대 불가능한 상황이거든요. 믿을 수 없는 그 일인데 믿음으로 결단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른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모든 축복을 주셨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그겁니다. 그러면 결론입니다. 결과. 믿음의 결과가 뭐냐 이거죠. 이게 중요하죠. 언약 붙잡은 믿음의 결과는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 보니까 이 사람들이 믿음을 지켰는데 죽었어요. 믿음을 따라서 결국 믿음을 지키면 죽었어요. 전부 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삼십삼 절부터 사십 절에 보니까 여기에 믿음을 따라 죽었는데 하나님의 역사들이 믿음 따라 죽은 사람을 통해 이루어졌다. 이런 것들이 바로 삼십삼 절부터 사십 절까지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삼십삼 절부터 한번 쭉 볼게, 봅시다. 자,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사자굴, 사자 입을 막은 사람 누구예요? 다니엘이잖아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집어던져가 핍박을 받다가 집어던져 죽음을 당하는데 사자들이 다니엘을 해치 못했어요. 왜 그러냐? 천사들을 보내가지고 사자 입을 봉했다고 그랬어요. 사자를 꼼짝 못하게 만들어요. 완전히 사자를 결박시켜 버린 거예요. 사자굴에 집어 던져졌는데도. 그 다음에 삼십사 절 불의 세력을 이기 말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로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그 핍박받다가 뭐냐면 죽음의 위기가 와가지고 그랬는데도 그걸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 삼십일 절 봅시다. 다 같이 시작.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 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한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 이런 많은 그런 핍박과 고난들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삼십팔 절에 다 같이 시작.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렇게 핍박을 당하고 숨어서 도망다니고 막, 막 숨기도 하고 막 이랬어요. 그런데 이들에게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뭘 줬냐? 힘을 준 거예요. 믿음을 죽임을 당하는데 힘을 주신 거예요. 그거를 다 감당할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은 <clears throat> 아무도 이기지 못해요. 삼십구 절 봅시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은 받지 못하였으니. 뭘 받았다 그랬어요? 사실은 증거를 받았지만서도, 그런데 본인들은 그렇게 약속대로 받지 못했다는 것은 여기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였다는 얘기예요. 내가 지금 응답이 없는 것 같아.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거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나는 하나님의 응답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그리고 그 응답을 보지 못하고 죽었어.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사십 절 다 같이 시작. 이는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나 뭐냐? 더 좋은 것. 이것이 준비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뭐냐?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 소망을 가지고 핍박을 받아 죽는 거예요. 그, 어, 핍박, 예수 믿는 사람 핍박당할 적에 옥에 갇히잖아요. 옥에 갇혔을 때 벽에다가 뭐냐 이렇게 그냥 이렇게 글을 쓰고 막 그런, 그런데 보면 비록 나에게는 응답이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살아계신 빛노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것은 잠시 우리가 받는 고난이지만은 우리가 영원한 것을 우리가 얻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영원한 것을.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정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은 반드시 뭐냐면 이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우리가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뭐냐, 동쪽에 가 있으면 동쪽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서쪽에 가면 서쪽에 역사가 일어나고 믿어야 됩니다. 요셉이 노예로 갔는데 어떻게 해요? 노예에 가서 거기에 보디발의 집 축복한 거예요. 요셉 때문에. 감옥에 들어가서 어떻게 했어요? 감옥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들 사자굴에 집어던졌다 그러면 사자굴에 다니엘 같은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것이 하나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뭘 믿냐? 더 좋은 것을 하나님께 예비해 놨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모든 어려움을 다 극복하는 겁니다. 정말 믿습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니까 뭐라니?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했어요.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지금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누구냐? 내 것이라. 여러분들 누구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물속으로 들어갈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다. 불 속으로 불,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할 것이다. 이게, 이게 약속이에요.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더 좋은 것, 이거를 우리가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우리 어떠한 문제가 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응답의 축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더 좋은 곳을 예비해 놓았다는 그 사실을 믿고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며 우리가 굳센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